안녕하세요. 정치소설입니다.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의 끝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행적이라는 것이 보는 사람마다 천차만별이라서 뭐라고 규정하기는 어렵지만 제 관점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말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사람들의 장자리라는 것이 보기에는 좋아 보여도 제대로 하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대통령의 자리에 있으면 수많은 정보들이 들어올 것입니다. 그 중에는 국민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것도 있을 것입니다. 말하지는 못하지만 결정해야 할 때 국민들의 오해와 비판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에게는 무엇이든 반대만 하는 야당이 있습니다. 이 속에서 자기 정치를 하기 위해서는 자기 편이 필요합니다. 자기 편을 만들고 계속 남아있게 하기 위해서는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자기 세력의 사람들에게 줄 건 줘야 합니다. 또한 사람들은 대통령이 되면 자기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 년이라는 짧은 임기 속에서 여러 정치적 이해관계 속에서 그것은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결국 대통령이라는 직책이 보기는 좋아 보여도 이렇게 해도 말이 나오고 저렇게 해도 말이 나오고 뭔가 하려고 해도 맘대로 하지도 못하는 그런 와중에도 자신의 정치와 국민의 이익을 대변해야 하는 힘든 일입니다. 이런 것들을 고려해 볼 때 문재인 대통령은 나름 잘한 대통령이라고 생각합니다. 국정 운영에 있어서 크게 모난 것도 없었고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잘 헤쳐나간 것 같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잘했다고는 못합니다. 하지만 줄 건 주고 얻을 건 얻고 작은 것을 내주고 큰 것을 얻고 무난하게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무난하게 잘하는 것이 지도자로서 정말 잘하는 것입니다. 저는 노무현 대통령을 좋아합니다. 그때는 정치를 잘 모를 때라 어떤 정치적인 것보다는 대통령의 권위주의를 깼다는 것이 멋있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 대통령이라고 하면 왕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대통령에 대해서는 비판도 하면 안 될 것 같고 나와는 완전 다른 원성에 사는 높은 왕 같았습니다. 이것을 노무현 대통령이 깼습니다. 그 이후로 국민들은 대통령을 대통령으로 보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나와는 다르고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되는 왕이 아니라 국민의 대표자이자 머슴으로서의 대통령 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이런 대통령이었던 것 같습니다. 권위로 누르는 대통령이 아니라 국민과 함께하는 대통령 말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이후에 달라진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국민들이 사회의 문제에 대해서 국가의 책임을 묻는 것이 당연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세월호 사건 때만 해도 사람들 중에는 회사가 사고를 내고 개인이 당한 사고를 왜 국가가 책임져야 하냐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청와대 국민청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전에도 이렇게 국민의 의견을 받는 경우는 있었지만 이렇게 직접적으로 실행이 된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의 삶의 문제에 대해 국가에 요구할 수 있고 그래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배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의 발전과 함께 야당 지지자들의 무조건적인 정부 비판으로 인해서 이것이 더 커진 것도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이러한 비판들을 그대로 두었던 것이 오히려 국민이 국가의 책임을 요구하게 되는 또 하나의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것이 문재인 정부의 가장 잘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년이라는 임기, 뭔가를 이루기도 크게 바꾸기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의 기본 사상은 국정 운영에 저절로 녹아들어 사람들을 변화시킵니다. 이것이 대통령이 정치적으로 할 수 있는 가장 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임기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정치소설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